네, 캐시 메모리를 발표하게 된 Cowee입니다. 방금, 방금 밀로님께서 비슷한 캐시 이해를 해주셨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캐시 메모리 발표했어가지고 비슷한 주제로 발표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저는 근데 윗단의 개념을 많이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그 조금 더 하드웨어 쪽의 개념으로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 이유 먼저 말씀드리면 밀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속도 빠른 장치가 있고 느린 장치가 있는데 그 중간에서 병목 현상을 줄이기 위한 메모리고요. 그래서 예시로 씨피유 코어와 메모리 사이에 캐시를 둠으로써 병목 현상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사용 방법은 어, 씨피유가 주기억 장치인 롬이나 램에서 저장된 데이터를 이제 읽어올 텐데 자주 사용되는 데이터를 캐시 메모리에 저장함으로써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캐시에 데이터가 있다면 캐시 히트로 바로 불러오고 캐시에 데이터가 없으면 아쉽지만 밑에 단까지 내려가서 롬, 램에서 캐, 캐시에 필요한 정보를 가져오는 겁니다. 이때는 캐시 미스가 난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단점을 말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캐시는 둠으로써 병목 현상을 해결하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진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 에스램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하드웨어적으로 에스램이 비용이 매우 비쌉니다. 그래서 비싸다. 그래서 저는 작동 원리와 구조를 위주로 조금 공부를 했는데 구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면 좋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피유는 어, 이러한 캐시 메모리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두세 개 정도의 캐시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걸 엘원, 엘투, 엘쓰리, 엘쓰리 캐시 메모리라고 부르는데 인텔 코어 아이세븐의 이 세대 코어에 들어있는 아키텍처 그림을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 코어는 이제 보통 여러 가지를 네, 사 코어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드웨어 구조가 짜져 있어서 삼 캐시는 아랫단에서 좀 공유하고 있고 여기 지금 그림처럼, 그리고 엘원, 엘투 캐시는 코어마다 프라이빗하게 자기가 가져가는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근데 엘투 캐시, 엘원 캐시는 무조건 안에 있는데 엘투 캐시는 어, 외내부 어딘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어 캐시 다시 닫고, 그래서 그림 다시 보시면 이 정도의 씨피유에서 캐시가 그림을 가져가고 어, 엘원 캐시부터 이제 읽어보면 씨피유 내부에 무조건 존재하고 크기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크기가 작을수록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램보다 최대 백 배 정도의 효율을 낼 수 있으니까 병목 현상을 확실하게 완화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엘투 캐시는 엘원 캐시에서 캐시 미스가 나면 엘투 캐시로 내려가서 씨피유와 램 사이 어딘가에 둘 수 있는데 안에 있을 수도 있고 밖에 있을 수도 있고, 물론 엘원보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더 크고 더 느려집니다. 그래서 이런 피라미드 구조처럼 공간의, 공간의 크기를 가지고 그럼에도 램 주기억 장치인 애들보다 이십오 배나 빠릅니다. 최대. 그 다음에 엘쓰리는 아까 그림처럼 이 여긴가 어딘가에 공유하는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multi-core를 쓸 때는 여기 단에 저장하면서 같이 공유해서 쓸 수 있겠죠. 더 아래로 내려갔을 때는. 그래서 이 정도의 구조를 가지는데 캐시 메모리 크기가 매우 작습니다. 램에 비해서. 그 이유는 에스램의 가격이 매우 비싼데, 그래서 에스램과 디램의 차이점을 알면 좋은데 혹시 차이점에 대해 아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뭐냐면 결국 둘 다 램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디램은 다이나믹이라는 게 붙고 에스램은 static이라고 붙습니다. 그래서 잠깐 하드웨어 쪽으로 설명드리면 디램은 일단 주기억 장치에 들어가고 에스램은 캐시에 들어갑니다. 디램은 축전기로 작동하는 방식이어서 축전기를 영어로 하면 capacitor라고 하는데 어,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방전을 해요. 영일영일로 기억을 하는데 방전을 하기 때문에 시간에 따라서 메모리가 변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디램은 주기적으로 refresh 회로라는 걸 달아서 이 capacitor, 그러니까 디램이 값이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검사해야 하는 추가적인 overhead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디램은 속도가 느립니다. 왜냐면 추가적으로 계속 검사를 해야 돼요. 이게 값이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근데 그럼 그거에 비해 에스램은 static이라고 이미 적혀있죠. flip-flop이라고, flip-flop이라고 하드웨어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전류 신호에 따라서 바뀌는, 바, 바뀌는 거여서 전류 신호 딱 오면 그 다음엔 안 바뀌어요, 일단. 그래서 refresh 하는 신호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 overhead가 없기 때문에 항상 검사할, 켜져 있을 때는 검사 안 하고 그냥 접근만 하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이고 속도가 빨라요. 이 검사하는 로직이 안 들어가서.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 디램은 capacitor 충방전이 돼서 계속 신경 써야 돼서 속도가 느리고, 디램은 이제 주기억 장치인 램, 롬입니다. 에스램은 캐시 메모리인데 캐시 메모리는 메모리를 기억하기만 되, 하기만 돼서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말하면 씨피유, 캐시 메모리, 램, 롬 이렇게 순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시간 지역성과 공간 지역성을 따져서 캐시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캐시 미스가 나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까지만 설명하면 끝날 것 같은데, 첫 번째로 cold miss. 이거는 한 번도 저, 제가 원하는 데이터를 불러온 적이 없어서 캐시에 데이터가 없는 경우예요. 이때는 미스가 나서 주기억 장치까지 내려가서 정보를 가져와야 됩니다. 두 번째는 complete miss. 이렇게 주소 할당된 곳에 제가 원하는 데이터가 없어서 충돌이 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데이터는 가져와도 쓸 다른 데이터이기 때문에 다시 내려가서 가져와야 됩니다. 세 번째는 capacitor miss. 그 캐시 메모리에 공간이 다 차서 더 이상 넣을 게 없는 거예요. 지금 캐시를 다 막 쓰고 있는 거여서. 그럴 때는 다시 내려가서 주기억 장치에서 가져와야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고 나머지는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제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